금전이 좀 채워질 일이 있다고 해. 그래서 실속이 선생님 제가 막상 돈이 모이진 않아요 한다 해도 들어오는 만큼 나간다 할지라도 어때요?
네네.
들어는 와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혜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엔 저번 시간에 이어서 호랑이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호랑이띠 분들이 약간 억세고 좀 세 보이잖아요. 근데 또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이분들이 느끼시는 거 선생님이 또 신점으로 보셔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laughs> 피디님 본인이 호랑이띠라고. <laughs> 흑세대야. <laughs> 안 웃을 수가 없네. 아, 호랑이띠 분들. 아유, 그쵸. 범은 범이죠.
그쵸.
아유, 범이면 뭐예요? <laughs> 장난이에요. 호랑이띠 분들이 의외로 우리 피디님은 못 느끼실 수 있는데 그래도 금전 아쉽지 않은 분들은 아쉽지 않은 채로 좀 풍족하거나 만족한 채로 지내신 분들도 좀 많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호랑이띠 분들이 유일하게 좀 잃었어야 되는 게 있다, 좀 나뉜다면, 근데 좀 공통점이라면 첫째, 건강.
네. 아, 건강.
좀 막 여기 죽을 것 같아, 막 죽을 병 걸려서 막 이런 것보다 계속 골골골골골골골골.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정도면 뭐 그냥 종합병원이죠.
<laughs>
<laughs> 그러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았다. 근데 을사년에는 원래 뱀이잖아요. 올해 뱀 해운년인데 뱀이랑 범은 원래 상극인 거 알아요?
그쵸. 상극인가요?
안 맞아요.
아.
예, 피디님 이제 죽었어. <laughs> 그래서 호랑이띠 운세를 한번 펼쳐보자면 호랑이띠 분들도 솔직하게 좀 나뉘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상승세를 탈 수 있다.
네네. 네. 오.
특히 그동안 많이 예를 들면 뭐 5년, 길면 5년, 짧으면 2년 정도 힘드셨던 분들은 운 들어온다.
네네.
운 들어올 때 노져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상승세를 대부분 탈 수 있다.
아. 네네. 아, 상승세. 호랑이띠 분들한테 정말 좋은 얘기네요.
너무 좋은 얘기죠. 너무 좋은 얘기인데 내가 영으로 보이는 거는 나이대를 정확하게 집어야겠지만 이제 중년 말년 되신 남성분들의 범띠 있죠.
네. 네네.
그 양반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분들은 네네.
아무튼 그거 이 빼면은 전반적으로 괜찮다.
<laughs> 좋습니다. 범띠 분들의 또 특징이 한 방을 되게 좋아하세요. 뭐 복권이라든지 투자.
왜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범띠야 그래요. 기대기가 얇은 것 같지만 본인 고집이 있으면서 외골수예요.
네네. 그쵸.
근데 글쎄요. 생각보다 아, 내가 범을 싫어해서 그런가? <laughs> 잠깐만.
아니, 개띠는 좋아하고 다른 띠도 다 좋아하는데 범을 별로 안 좋아하게 돼서 막 범에 대해서 보기 싫어지네.
네네. 음,
무튼 범띠분들이 생각보다 마음이 여리고 정이 많고 한 사람들은 많지만 본인만의 그 뿔뚝 성질이라고 할까요?
네네. 음,
확실히 범은 범 같은 게 있기는 해요.
그쵸.
나만 안 건들면 돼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laughs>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 할 일은 또 잘 해내는 범이다.
음,
내 사람은 상당히 좀 잘 챙기는 그러한 성격들을 좀 가지고 있지 않나.
음, 맞아요.
의리가 있는 거죠. 그 의리를 나한테 좀 펼치지, 개 같은 년놈들. <laughs>
그래서 호랑이띠 분들이 좀 투자나 이런 거는 좀 안 해야 될까요, 그러면은?
아예 어지간히 해요. 기대기 다 좀 닫았으면 좋겠어요.
아, 어지간히 해야 된다.
그걸로 흥할 것 같았으면 진작에 흥했으면.
네네.
그리고 특히 저거 뭐야 이제 중년 맞아가는 중년이 돼버린 이제 52세 그리고 60세 해당되는 우리 요 분들의 범띠분들은 덕이 없어요.
네네. 아, 덕이 없어요.
네.
아,
올해까지는
네네.
금전의 횡재수 아니면 주식 투자 아니면 누구한테 뭐 지인한테 통해가지고 어째저째 한 거 막 들려오는 게 좀 아쉬워요.
음. 네네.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일적인 걸로 끌어주고 잡아 당겨주고 뭐 막 어디 붙여주고 이거는 가능한데 금전을 직접적으로 배달이 오기란 쉽지가 않으다.
음, 네네. 아, 뭔가를 좀 해야겠네요, 그러면은.
일을 해요 그냥.
<laughs> 그냥 일을 하면 되나요?
본인 하는 일에 매진을 해요 그냥.
아, 본인 하는 일에.
어지간히 해요.
아.
열받네.
제 주위에도 이제 범띠들이 많은데 금전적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나가는 돈도 너무 많아서.
많죠.
그래서 좀 금전적으로 좀 들어오는 나이가 있다면 혹시 어떤 나이가 있을까요?
아주 기가 막히게 물어봐요. 귀신이에요, 우리 피디님. 왜냐면 <clears throat> 자, 28세 되시는 무인생 범띠분들 내가 노 젓는 만큼 금전이 들어옵니다.
아, 열심히 하는 만큼. 어우, 이건 진짜 박수 칠 만.
이거는 내가 입바름만 하는 게 아니요. 아, 사람들마다 다르기는 한데, 자, 저거 가만히 있어보자요.
네네.
봤지? 이게 뭔 뜻이냐면은, 자, 작년부터 힘들었던 사람들 올해 당장 나아진다고 말 못해.
네네.
근데 올해 따뜻한 바람이 불고 어쩌고 저쩌고 겁나 바빠지거나 금전이 좀 채워질 일이 있다고 해.
음,
그래서 실속이 선생님 제가 막상 돈이 모이진 않아요 한다 해도 들어오는 만큼 나간다 할지라도 어때요?
네네.
들어는 와요.
아,
그래서 우리 무인생 범띠분들은 굉장히 실속을 차리려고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발로 뛰는 만큼 금전을 벌 것이며, 사람의 손을 잡고 붙여와가지고 내가 어때요?
네네. 음.
아쉽지 않은 정도의 운기를 보낼 수 있은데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일적인 거에 몰두를 해야 되는 시기예요.
네네.
내가 사업을 하든 아니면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든 대신 일적인 거에 있어서 내가 어화둥둥 날고자 한다면 그걸로는 성과를 그래도 봐갈 수 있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뭐 여자, 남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네.
너 내 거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네. <laughs>
그거에는 조금 아쉬워요.
아,
사람 간에 있어 이별수가 들어오거나 들어오지 못한다면 구설이 잠시 잠깐 있을 수 있는 해운년에 속하므로, 그래서 그런 것만 놓고 일적인 거에만 좀 집중을 해라.
네네.
금전적인 거에 집중해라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음. 아, 그래도 일적으로 집중하면은 그래도 노력한 만큼 들어온다는 거니까 아무래도 범띠분들은 또 그렇게 쉽게 돈을 벌려고 하지만 노력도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범띠분들이.
아, 그렇겠죠.
네네. 대신 이제 개인적인 여자 문제라든지 남자 문제는 네, 좀 멀리.
남자라든지 남자친구, 여자친구, 어지간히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젊은 청춘이라 말리지는 않는데 올해는 이별수가 조금은 짙다.
음, 네네. 아, 이별수가.
자꾸 충이 일어나야 돼서 자꾸 싸우거나 트러블 나거나 서로의 마음은 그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 게 조금은 끌리지 않나.
네네. 음,
그래서 나는 그런 운기는 좀 아쉽다라고 판단이 좀 돼요.
아,
그리고 이제 금전은 들어오는 띠 중에 저거 병인생 범띠 올해 40 되셨죠?
네네. 네네.
86년생이신데 이분들은 조금은 아쉬운 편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애매해요.
아,
뭔가 내 손에 잡히지도 않고 관짝으로 당장 들어갈 만큼 힘든 것도 아니고 살짝은 애매하다.
네네. 음, 네네.
근데 이 애매한 운기를 체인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점사를 봐야죠.
나한테 와야죠. 그거에 내가 틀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아, 그냥 마음을 올해는 가라앉혀가라 요렇게 말을 드릴 수도 있는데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병인생 범띠 남성분들 문서 잡으실 거 있다면 잡지 마세요.
네네. 음,
당분간은 운이 없습니다. 그래서 문서만 특히 이런 뭐 계약이 됐든 어떠한 잡는 거 놓는 거에 대해서는 조심만 한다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이분들 특히 주의할 게 있어요. 이사가는 양반들 있으면은 방향은 잘 봐야 될 것이다.
네네.
올해는 을사년은 동쪽이 맥혔어요. 본인이 살고 있는 집 자체를 기준으로 동쪽은 맥혔으니 그쪽으로만 가지 마요.
네네. 아, 방향만 조심하면 괜찮겠네요.
아니, 터도 봐야죠.
아, 저도
사진이나 동영상 찍어서 나한테 오든가 다른 무당 선생님한테 찾든가.
네네. 아,
아시겠죠? 한 번만 돌다리 두들겨 건너시고요.
네네.
그리고 갑인생 범띠 운기에 있어서는 네, 금전이 벌릴 만큼은 벌리는 게 이 양반들의 운기입니다.
음,
허나 구설이 있을 수 있는 시기이고, 근데 그 구설은 너무 막 이 사람의 운명을 좌지우지하거나 몰락하거나 이 정도는 아니에요.
네네. 네네.
주위 사람들로 인해 사람의 연법이나 그 주위 사람들로 인해 일로 엮이지 않아도 그 사람들로 좀 시끄러워질 수 있는 운기이다. 원래 그래서 갑인생 범띠는 특히 건강을 챙겨야 되는 때예요.
네네. 건강.
뭐 죽을 거야, 병 걸릴 거야, 막 뒤질 거야 이거는 아닌데 전체적으로 기력이 나지 않는 해운년.
네네.
기력을 낼만 하면 지쳐야 되는 해운년.
아, 네네.
그래서 기력, 체력, 활력에 좀 집중을 하시는 게 훨씬 좋으신 해운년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운 들어오신 분들은 운이 들어왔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올보다는 내년에 좀 트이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고 올해는 좀 자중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명예는 들어옵니다.
맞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이렇게 선생님이 띠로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아무래도 직접 찾아와서 점사를 보는 게 자신의 조심해야 될 거라든지 좋은 운기가 어떤 게 있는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확실히 있는데 한 가지만 더 얘기해도 돼요?
네네네.
조금 영상이 길어질 것 같긴 한데 관재 조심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관재.
우리 무인생 28세 범띠분들이랑 그리고 갑인생 52세가 되신 74년생 분들, 올해는 약간의 관재, 법원이나 경찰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으므로 그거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관재 중요하죠.
중요하죠.
네, 그게 진짜 큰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선생님이 조심해야 될 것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저는 점사라는 게 복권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긁어보지 않으면 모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운세를 확인하셔서 뭐 대박일지 쪽방일지 일단 긁어봐야 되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